레아, 안녕하세요. 이번엔 매직 서바이벌이란 게임을 해볼게요. 살고 싶은가? 살고 싶으면 파괴해라. 그렇다면 살아남을 것이다. 뭐이든지. 이렇게 연구를 해서 막 이렇게 늘릴 수도 있고요. 연구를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네, 이거를 모아야 되는 걸로 알아요. 제가 지금은 이게 제가 다 그 뭐라 해야 되지? 이거를 파괴를 한번 해가지고 아무튼 이 파괴를 한번 해가지고 지금 없는데 이렇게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인간이고요. 선택하고 가겠습니다. 렛츠기. 그러니까 이거를 살고 싶으면 이렇게 잡으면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이런 걸 먹어야 돼요. <clears throat> 이게 한 곳에만 있으면 몰리거든요. 그리고 약해졌잖아요. 이렇게 막기도 해요. 막기도 하는데 이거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어떻게든 이거를 해서 살아남아야 돼요. 끝까지. 이렇게. 그리고 먹으면 시체 폭발. 마력탄을 올리는 게 나아요. 이렇게. 이렇게. 그리고 피도 먹고 일단은 뭐를 해야 되냐? 낙뢰. 이거를 해야 돼. 마력탄. 얘가 또 올라갈 거거든요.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? <clears throat> 분열. 연사가 낫겠다.
연사를 올려서 빨리 빨리 잡을 수 있게 연사를 올릴게요. 장착하고 <clears throat> 도망갈게요. 지금은 얘네들이 조금씩 이제 강해질 거거든요. 낙뢰. 헤어질 게 없어요, 말이. 기회를 노려 내 맘 뺏은 이제 하얀 애가 나타났잖아요. 얘네들이 좀 더 강해진 애예요. 먼지보다 좀 결계. 했는데 나타나 했는데 감이 와 내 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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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게. 나 여기 여기 네 옆에 있잖니. 정신 차려라 해 너. 하늘가 맘이 맘이 할게. 이거를 여기에서는 뭐를 하냐? 천벌을 해야 돼요. 천벌. 천벌이 좋아요. <clears throat> 번개에서는 천벌이 최고고. 이렇게 좀 더 커졌죠. <clears throat> 마력탄 올릴게요. 천벌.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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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여기에서는 폭주. <clears throat> 마라탕 올릴게요. <clears throat> 좋겠다. 큰일 났다. 아, 소생한다.
자, 오늘 처치해야 할 보스는 바로 얘야. 이미 때리고 있네. 옆에서 기다려야겠어. 좋아, 필살기를 쓰고 있어. 쿨타임을 기다려야겠지? 오케이, 준비됐지? 오, 와, 좋아, 죽여라! <laughs> 와, 드랍이다, 대박!
양아치 아니야, 저거는? 마약타? 생겼어. 이 자식.
아, 엄청, 엄청 아프다. 아, 씨. 개 아파. 아. 이렇게 하는 게임이에요. 이거 심심할 때 하면 진짜 재밌어요. 많이 해보세요. 고생하셨어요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.